네, 네.
찍어
자, 할게요. 잠깐만. 67.3.
나 원래 잘 따는데?
근데 왜 그래?
몰라.
근데 오늘 우리 춘천에 온 이유가 뭡니까?
자, 그래서 이번 특집은 춘천 세끼입니다. 네, 춘천에서 맛있는 세끼를 드시면 되는데요. 춘천까지 왔으니 춘천 출신 가이드를 한 분 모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말한 사람 중에 있나?
빠니보틀이네 그러면.
아, 빠부님?
빠니보틀이면 너무 좋지.
그분이 지금 춘천역 이 근처에 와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부터 그분을 찾으시면 됩니다.
아, 싫어 싫어 오라 그래. 됐어 됐어. 아, 우리 그런 거 안 해.
춘천 출신 손흥민 아니면 안 찾아.
아, 오케이. 뉴진스 민지 아니면 안 돼.
안 찾아.
찾아볼게요 그럼.
어디 우리 보고 있을 텐데 어디서?
가자. 빨리 가자. 귀찮으니까. 저기 에스컬레이터.
역 안에 있어요?
역사대와 광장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저기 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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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누구야? 뭐야? 뭐야?
박영진이야? 누구야?
어? 누구야?
유튜버야? 안녕하세요. 아니, 어?
진짜 누구야?
아니. 아이씨. 작가님이잖아. 뭐 하는 거야?
승아 형이잖아요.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 이게 뭐야?
아, 춤춘 새끼.
아, 뭐야?
면도를 안 하고 오셨나 봐요.
누구지?
야, 전화 온다. 찾았나 봐. 가만 있어봐.
야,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올라와, 올라와.
그거 저기 다른 새끼 아니야?
나 모르는 새끼님인데.
아니, 티에 뭐라고 써있나 보라고. 티에 뭐라고 써있나 보라고.
춘천 새끼가 아니고
친 새끼. 야, 아니네. 야, 깜짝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야, 뭐라고 써있는데? 에이, 시끄러.
함정을 많이 두셨네.
하얀색, 하얀색.
흰티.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재준이다, 우리끼리 가자 이제. 재준이다, 우리끼리 가자 이제. 재준아, 빨리 와. 먹고 싶으면 가자.
가자.
재준아, 10초 줄게.
빨리 와.
5, 4, 3, 2, 1.
열받게 하지 말고.
야, 우리끼리 먹자.
간다.
그래, 가자.
재준아, 돌아가.
간다.
선배님 조심 들어가세요.
너 안 오면 그냥 넷이 할 거야. 나도 춘천 새끼인데 뭐.
선배님 연락 드릴게요. 재준 선배님.
가.
오프닝부터 시작해가지고.
망원동에서 봬요, 망원동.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시간 없어, 재준아. 빨리 오라.
빨리 와.
빨리 춘천 새끼야, 빨리 빨리.
야, 이따 나중에 천천히 해. 빨리.
재준 선배 잘못 걸리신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야, 뛰어,
여기에요? 춘천 새끼 씨.
네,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네, 여기에요.
여기 낭만 터진다, 낭만 터져.
야, 여기는 한번 와야 되네.
야, 이게 노포 아니야?
이게 제대로 노포야. 여기서 소주 한 잔 먹어야 되는데 원래.
근데 사진으로 이렇게 인테리어 해놓으니까 분위기가 진짜 많이 산다.
진짜 찐맛집이네.
야, 여기 뭐 와봤어요, 여기?
여기는 사실 제가 너무 와보고 싶었던 맛집인데 웨이팅이 너무 심해가지고 네, 오늘 이 프로그램을 핑계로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너무 정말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이제 배고프니까 빨리 쪼는 맛 가겠습니다.
그래, 배고파.
그래서 말 그대로 큰 소리로 병뚜껑을 따시면 됩니다. 데시벨이 한 명이라도 80을 넘기면 주먹빵 하겠습니다.
나만의 방식으로 할게요.
딱 남았다.
네. 자, 할게요.
잠깐만. 67.3.
나 원래 잘 따는데?
근데 왜 그래?
몰라. 그럼 나 오늘 못 먹어?
재성이가 이거 아예 못했으니까. 71.3.
강재준 씨. 한입을.
야, 이게 뭐야?
이거 뭐예요?
생대구지리.
대박인데, 향이.
고등어, 이면수, 가자미, 갈치예요.
와.
예.
진짜. 아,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와, 게장, 제육.
진짜 너무 맛있겠다.
야, 이거 뭐부터 먹어야 되나?
대구 봐봐.
아이고, 아이고.
알고니도 예술이에요.
나 너무 좋아해.
이거 대박인데, 향이.
그 느낌이 이게 뭐 생선구이가 막 특별한 맛이 있을 수가 없잖아.
모자르면 더 얘기해.
와.
와, 국물 더 있어, 국물.
야, 너무 시원 칼칼이야. 와.
근데 여기 국물 안에 이 청양고추 이게 완전 킥이네, 이거.
미쳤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네. 아, 이거 너무 잔인하다.
사회적 명예와 지위가 있으신 분들이 나오는데.
와. 야, 탕 진짜 맛있네.
끝내준다.
아우, 대구 포슬포슬하고.
근데 누가
내장이 너무 깔끔해.
우와. 와, 이거 미쳤다 이거.
국물이 진짜 최고다.
지금 너무 좋은데?
최고지 이런 게.
아.
와, 이게 진짜 고문이다 이게.
야, 이거는 집밥을 넘어서 시골 가면은 할머니가 해주는 오랜만에 딱 내려왔을 때
최고.
음식에 정서 들어있는
그거야 딱 우리나라. 그 할머니 밥상이네. 할머니 손맛.
그지?
시골 밥상인 거야, 시골 밥상. 할머니 밥상.
맞아. 할머니 밥상이야 이거는.
딱 그거다, 딱 그거.
응.
야, 탕 진짜 맛있네.
아, 끝내준다.
와, 이거 이거는 먹을 사람 먹고 할 게 없어 그냥 먹으면 돼. 오, 이야, 이야. 아, 이면수 오랜만에 껍질 같이 먹어야 돼.
그러니까 껍질인데 원래.
무조건 껍질이. 이거 봐라, 야. 야, 이 흰쌀밥에 이면수 껍데기에
와.
이 정석 아니에요, 정석.
껍데기 좀 남겨줘 있다고 알겠어. 껍데기로?
아,
아, 좋다.
나 이면수가 너무 맛있다 진짜.
아, 이면수 껍질 예술이다.
구이의 왕은 이면수야.
와, 진짜 너무 힘들다. 뭐야 이게?
선생님 고등어도 좀 먹을래.
이러고 끝나?
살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맛있겠다. 아유, 맛있겠다.
아, 진짜 예술이야. 이야, 준현이 형 든 거 한 번만 보여줘봐. 그 기름진. 그치 이거.
너무 고소하다.
이거
뭐 아주 이거 먹어, 해준아. 이거 밥 먹어.
재준이라 그러지 않았어 지금?
해준이라 그랬어. 해준이. 아, 미안하다. 내 발음이 그랬다 좀.
간이 돼 있네, 소금 간이.
아, 간만에 생선가 맛있네.
아, 좋다.
고등어는 간을 기가 막히게 하셨네요. 와.
해준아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어때 맛이 어때 표현 좀 해줘봐. 나 진짜 못 먹으니까 이거라도 좀 들어야지.
아니, 그 진짜 우리가 어머니가 정말 정성스럽게 생선을 구워서 간 잡으셔가지고 그거에 그냥 딱 한 입 먹었을 때 그러니까 든든함과 이 간 맛이 그냥 기가 막히다.
어?
뼈 그냥 먹어도 돼.
아, 그렇지. 꼬리 쪽은. 이게
약간 튀기듯이 구우셨을 거야.
말라 있지 않아. 이 육즙이 촉촉해.
그러니까 안 마르고 육즙이 아주 좋아.
육즙 촉촉해. 탱탱하고 푸석푸석하지 않고.
맞아.
그래도 누가 내 고향 와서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아니야, 먹으면 안 돼. 아니야, 먹으면 안 돼. 냄새 맡아.
껍질인데 원래 이거.
야, 진짜 최근에 한 방송 중에 가장 잔인한 방송이네요.
아니, 기다릴까?